안녕하세요. 일본반응 팩트티비입니다. 우리 군이 최근 삼천 톤급 잠수함인 도산안창호함에서 국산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의 잠수함 탑재 수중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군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지난번 지상 발사 시험 성공 후 이번에 수중에서 실전 발사 성공으로 중국 탐사선도 흑산도 부근까지 접근해 탐색을 했다고 하네요. 군은 한두 차례 비공개 시험 발사를 더 진행한 뒤에 에스엘비엠을 양산하고 실전 배치할 방침으로 지난달 십삼 일 취역한 도산안창호함에 탑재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 소식에 여기저기 많은 일본 미디어도 관련 소식을 전하며 견제와 불안을 느끼는 모습인데요. 일본 네티즌들도 굳이 한국이 북한에 대항해 에스엘비엠까지 만들 이유가 없다며 도둑이 재발절인 건지 이건 일본 저격용이라고 열폭을 하며 헌법 개정하자고 난리입니다. 한국의 군사력을 평가절하하고 무시하는 네티즌도 많은데 오합지졸 오타쿠 자위대와 일본의 유일한 특수부대라고 하는 공수부대 일공정단의 훈련을 봐도 이건 뭐 한국군과 비교되지 않을 뿐더러 전국민 남자들 대부분이 총을 쏠 줄 아는 칠십 년간 전쟁 준비만 한 나라와 비교 불가라 생각됩니다. 그럼 일본 반응 함께 보시죠. 한국군의 탄도미사일은 미국제 나이키 허큘리스 지대공 미사일을 지대지로 전용한 백곰, 현무에서 시작되고 그 후에 완전히 다른 계통의 러시아 기술을 도입한 것으로 보인다. 이스칸데르와 흡사한 현무투 시리즈 개발을 진행했다. 이번 시험 발사에 성공한 에스엘비엠은 현무포 다시 포로 현무투의 개량형이다. 수중 발사를 해서 보어캡 등의 장비가 있다고 생각되는데 사진이나 그림이 안 나와 있어서 형상을 알 수가 없다. 우선 에스엘비엠이 무엇인지 한국 국민은 이해하고 있을까? 실제로 배치되고 있는 에스엘비엠은 모두 핵탄두고 그것을 탑재하는 건 원자력 잠수함이다. 한국에는 둘 다 없는데 뭐라고 싶은 거야? 이건 다른 나라를 공격할 목적으로 하는 거지 방어를 위한 무기가 아니란 말이다. 하는 짓이 거의 북한과 같다. 일본과 미국은 한국의 경제 제재를 해야 한다. 경제 제재 말만 하지 말고 수출입도 금지시키고 다케시마 탈환을 위해 자위대 상륙작전 수행도 수행했으면 좋겠다. 원래 일본이 방어를 위한 무기밖에 가질 수 없으니까 이러는 거 아냐? 아무튼 일본도 적당히 위기감 가지고 헌법을 개정했으면 좋겠다. 일반적인 디젤 동력 잠수함도 만족스럽게 건조하지도 운용하지도 못하면서 에스엘비엠을 탑재한 잠수함을 만들어서 낭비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든다. 선체에 구멍이 없이 잠수해도 균열이 생기는데 선체에 에스엘비엠가 발사되는 구멍이 뚫려 있는 건가? 승무원들이 불쌍하다. 컬렉션 감각이랄까? 우리들은 레어템 무기를 가지고 있다 같은 거 말야. 사용할 수 있다든지 전략적으로 어떻게 사용할지는 다음 부차적인 문제인 거고, 하지만 옆나라가 그런 위험한 물건을 수집하는 감각을 갖게 되면 민폐도 이런 민폐가 없게 되지. 국가 자체가 멸망해 버릴지도 모를 정도의 파괴력이 있는 무기를 탐지하기도 어렵고 적에게 반격받을 위험이 적은 바다에서 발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전쟁 억지력을 위한 전력이 될 수 있다라는 개념을 저들에게 가르쳐주는 게 좋지 않을까?
저 나라는 자국 개발 병기에 같은 이름을 붙이기 때문에 복잡하다. 현무 시리즈에서 퇴역한 현무 일은 미국 엠아이엠 십사 나이키 허큘리스 대공 미사일을 도입한 것이다. 현무투는 러시아 단거리 탄도 미사일인 이스칸데르를 참고하여 개발하는 것 같다. 이번 잠수함 도산 안창호가 가진 현무쓰리 장거리 순항 미사일 이름에 현무를 붙여도 내용을 보면 별개의 미사일로 기사는 아마도 단거리 탄도 미사일 현무투와 장거리 순항 미사일 현무쓰리를 혼동하는 것 같은데 덧붙여서 현무포는 벙커버스터 미사일 같다. 미국의 지대공 미사일 패트리어트 시리즈와 잠수함 발사탄도 미사일 트라이던트 시리즈, 육군의 단거리 탄도 미사일의 에이티에이씨엠에스, 육해 공군에서 사용된 순항 미사일, 토마호크 시리즈 등 용도별로 이름을 다르게 하는 게 알기 쉬운데 말이지. 북한은 일반적으로 잠수함에 에스엘비엠을 탑재하고 그들의 말에 따르면 발사 실험은 성공했다 한다. 게다가 그들은 옛날에 핵확산 금지 조약을 탈퇴하고 핵탄두 개발에 열중하고 있고 한국에 계속 압력을 가하고 있다. 자국의 영해 내에서만 순찰하면 목적이 달성되니까 저 나라의 핵잠수함 같은 건 필요가 없다. 양산과 실전 배치, 어디에 배치할 건데? 차기 내각은 이걸 무겁게 받아들이고 이에 상응하는 행동을 해야 하며 국민들에게 위기의식을 갖게 해줘라. 만약 일본이 개발하고 반대의 입장이었다면 개난리를 피웠을 거다. 일단 일본도 뭔가 생기면 쟤들에게 불평불만을 말하는 게 좋다. 나중에 결국 기정사실화 되잖아. 이로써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장소에 위치한 나라가 되었군. 그런데도 아직까지 평화 타령만 하는 망상에서 깨어나지 않을 거야? 음, 무엇을 위해 필요한 거야? 현재 가상 적국이 어딘데 뭔가 아이에게 총을 쥐어주는 느낌으로 위험하잖아. 오발이나 폭발이 없길 바랄 뿐이다. 민도 수준이 낮아서 뭐를 보유하든 위험할 뿐이다. 예전 자위대기의 레이더 조준을 한 게 가장 좋은 예다. 에스엘비엠을 개발했다고 실제 잠수함에서 발사한 게 아니라서 어디까지 실전에 참고할지 문제지만 이로써 한국은 공격용 전략 미사일을 손에 넣었네. 중국과 러시아는 물론 북한과 한국도 에스엘비엠을 가지게 됐는데 일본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두 다 알고 있지? 일본도 억제를 위한 핵과 에스엘비엠을 포함한 공격무기의 개발과 실전 배치가 필요하게 됐다는 것. 이미 전수방위 같은 말은 할 수 없게 됐다. 한국이 에스엘비엠을 일본 연안에서 발사하면 요격은 불가능하다. 수십 초에서 몇 분 만에 도착한다. 평화 타령만 하는 노망난 사람들도 이걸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알 거라 생각한다. 자립할 수 있는 일본을 생각하며 지금 헌법 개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한국군 소식통이 성공한 것으로 안다. 정말로 성공했다면 한국 해군이 알아서 동영상과 함께 전 세계에 공개했다고 생각한다. 원래 빈수레가 요란해서 에스엘비엠 발사 실험을 할 수 있는 해역까지 나올 수 있는지부터가 의심스럽다. 따라서 이 기사에 의심이 간다.
한국 무기는 자국 기술력을 과시하기 위한 것으로 뉴스로 전달하면 목적 대부분을 달성한 거다. 왜냐하면 실제로 운용하기 시작하면 문제가 속출해서 도크에 있는 시간이 더 긴 배들이 많이 있고 로켓 개발이나 달 탐사 같은 건수 잡아서 예산 받아먹고 그게 다야. 그래서 그런 뉴스가 잘도 나온다. 상대의 전력을 얕잡아 보지 말고 오만함도 과도한 경계도 최대의 적이다. 정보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냉정한 판단을 할 필요가 있다. 저 나라의 군의 사기와 숙련도가 낮은 건 세계 제일인데 전 세계와 국제사회가 극찬하며 비웃는 군대인데 말이지. 니네 너무 위험한 물건은 들이지 말아라. 나라가 일제히 반일을 하며 욱일기를 지나치게 문제 삼아서 이제 더 이상 수습이 되지 않는다. 국제관함식에서 욱일기를 게양하지 못하게 하려고 참가한 각국 해군 함정의 군함기 게양 금지를 해서 세계적으로 개망신 당한 국제감각이 제로인 연안 해군이기 때문이지. 대통령이 승선한 배에 게양된 이순신 깃발로 스스로 자폭했다. 먼저 그런 것보다 자기 스스로 잠수함을 건조하는 게 우선순위 아니냐? 아무리 울면서 외쳐봐야 해상자위대가 치하야급을 임대해주지도 않을 테니까 말이지. 진지하게 일본이 무장 해제되면 평화가 찾아온다던가 그렇게 단언들 했었지. 진지한 얼굴로 일본은 무기를 가지면 반드시 조선을 빼앗거나 한다고 말이야. 그래서 지금 이런 꼴이 됐다. 한국이 강력하고 놀라운 위협적인 군사력을 가지면 일본 때리기와 일본 괴롭히기를 한다. 일본 공격을 가속화한다는 걸 쉽게 짐작이 간다. 우리나라도 즉시 잠수함에서 발사할 수 있는 에스엘비엠을 개발해야 한다. 아홉 번째 보유국이 되기 위해서 다음 총리는 국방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어야 한다. 적임자는 타카이치, 그 다음이 고노. 그 다음 사람들은 불안하다. 일본 때리기나 일본 괴롭힘은 지금도 하고 있다. 근데 뭐 그다지 효과는 없다. 한국이 먼저 공격하면 일본도 반격할 수 있고 그것보다 국내 테러 요원들을 주의해야 한다. 물론 수중에서 발사되면 대응은 어쩔 수가 없지. 정밀도는 그렇다 치고 상당한 위협이 된다. 국회에서는 이런 문제를 논의하고는 있나? 총재 선거 인선 따위 그런 거 할 상황이 아니다. 에스엘비엠은 선제 공격 및 보복적인 툴이다. 북한에서는 이에 맞서 대응할 수 있는 무기가 없다. 즉 한국에게는 불필요한 무기라는 것이다. 그렇다면 그건 어디를 향하고 있을까? 말하지는 않지만 일본일 것이다. 적은 이런 에스엘비엠이나 경항공모함 등 점점 군비를 증강하고 있다. 우리도 방관만 하고 있으면 안 된다. 한국은 중국과 똑같은 국민성이라서 힘이 생기면 그걸 과시하고 싶어서 위협해 올 것이 분명하다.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말고 제대로 대항하기보다는 한 마리도 남김없이 없앨 수 있도록 준비해둬야 한다. 한국은 반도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에스엘비엠 잠수함이 필요 없다. 어디를 공격하려고? 분명히 일본을 의식해서 개발하고 배치한 게 틀림없다. 대응책을 마련해 두지 않으면 큰일이 날 것이다.
자위대는 초계 활동을 강화하지 않으면 안 되고 저쪽이 발사해도 요격할 수 있는 방공 시스템을 구축할 수밖에 없다. 재난 구호만 하는 게 임무가 아니라는 걸 국민들은 알고 있어야 한다. 대피소 방공훈련의 필요성도 이제 논의하는 게 좋다. 바지선에서 발사한 거지 실제로 잠수함에서 발사하지도 않아서 실전 배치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야. 앞으로 발사 테스트하면서 사고가 생겨 테스트 중단될 걸로 생각한다. 일본 정부는 계속 정보 수집을 해야 한다. 국방비가 일본보다 많아지기에 당연히 일본보다 무기도 많고 고도화된다. 옆나라의 무기 대량 보유에 대항해야 한다. 일본도 국방비 지디피 일 퍼센트가 아니라 지디피 이 퍼센트를 목표로 해야 한다. 뭘로 성공을 판단하는 거야? 현재 에스엘비엠을 전 세계에서 제대로 작동시킬 수 있는 건 실전에서 사용한 적이 있는 국가들 뿐이다. 시험에 성공한 걸 가지고 호들갑 떨어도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 오히려 표적이 될 뿐이니까 개발을 그만두는 게 좋다. 주변국의 잠수함 능력은 무서울 정도로 정확도가 좋다. 또한 에스엘비엠을 운용하게 되면 군사 위성을 이용한 통합적인 전략이 필수적인데 그런 것도 못하면서 이런 걸 운용하는 의미가 없어진다. 그저 대단하다, 우리는 에스엘비엠을 가지고 있다. 이런 걸 자랑하고 싶은 건가? 그런 것보다 잠수함을 제대로 운용할 수 있기나 하냐? 제대로 북쪽을 향해 날아가기나 할까? 어쨌든 자국 함선을 향해 날아가겠지. 레이더도 해상과 하늘 모두 사용할 정도로 기술이 있을 테니 어쨌든 힘내라. 근데 잠수함은 발사 후에 물에서 떠오르긴 했어? 문화산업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점점 힘이 커져가네. 일본에서는 저 나라가 부품만 잘도 조립한다고 말하지만 최근에는 정말로 그 정도로 영향력이 생긴 건가 하는 위기감이 있다. 지금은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품질은 시간이 지나면 확실히 좋아지고 힘있는 세력이 된다. 가상 적국은 일본이었던 거야? 만일 다케시마 탈환을 위해 움직이면 도쿄나 오사카에 에스엘비엠을 발사할까? 그렇게 되면 가만히 입 다물고 보고 있지만은 않겠지만 에스엘비엠 여섯 개나 가지고 다니는 디젤 잠수함 따위 대북용으로 한다고 해도 핵탄두도 아니고 북쪽에게 억지력이 되지도 않는다. 핵은 미국과 중국이 절대 허락하지 않는다. 도대체 뭘 보고 어디로 향할 생각인 거야? 한국 국민들은 더욱 목소리를 내서 돈 낭비하는 그런 거 만들지 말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경기 부양이나 하라고 말해야 한다. 기술 개발은 중요한 것으로 에스엘비엠이 아니더라도 수중 발사할 수 있는 무기 개발은 순수하게 전력 향상으로 연결된다. 전에 자국의 국방 전략에 대해 주변국의 이해와 양해를 얻었는지와 관련해 국방장관에 질문한 미디어가 있었는데 이 뉴스에 대해 미디어는 북한에 맞선다고 밖에 보도하지 않고 한국군은 발사에 성공했다고 밖에 보도하지 않았다. 반드시 한국 주변국의 이해와 양해를 얻었는지? 라고 질문해줬으면 좋겠다.
저 나라 전체의 말을 하자면 저 나라는 자기들만 위해서 사는 나라야. 군사력을 과시하고 싶어서 그냥 이것저것 하겠지만 하나라도 제대로 전력화까지 도달하지 못하지. 원래 해군 병사 대부분이 수영도 못하는 한국 해군. 막상 전투가 시작되면 부모나 동료도 팽개치고 자기만 살려고 도망가는 징병제 청년들. 한국군은 농담이 아니라 전시 상황이 생기면 아시아 국가 중 최약체라고 생각한다. 적이 발사한 미사일을 포착하지도 못하고 잃어버려서 요격할 방법도 없다. 국경에 침입해도 모르고 자고 있고 포병이든 소총이든 절반이 발사해도 탄알이 나오지도 않는다. 전투기는 출격하고 싶어도 보유수의 삼십 퍼센트가 가동이 안 되고 일단 출격하면 다음에 출격할 비행기가 없을 정도의 정비 능력, 전함도 잠수함도 한 척이라도 괜찮은 레이더와 소나가 탑재되지 않아서 전혀 두렵지가 않다. 그냥 형식적으로 달아놓은 거야. 한국 전체 군사력은 일본에 대항하기는커녕 북한에 조차 몇 시간 만에 제압될 게 분명하다. 원래 이 나라 보도 자체를 신뢰할 수 없다. 게다가 성공한 것처럼 가정으로 작성한다. 또한 이 나라 잠수함도 괜찮은 물건이 없다. 그리고 발사 실험한다고 일본에 연락이라도 했나? 만약 했다면 자위대는 정찰기를 날려도 좋다고 생각한다. 연락이 없었다면 성공한 게 더 수상하다. 일단 북한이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이상해.